르호봇의 복을 누리며 삽시다. 하나님께서 열린 문을 허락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제5차 특새 11번째 시간이고 이삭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브엘세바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르호봇의 복을 누렸던 이삭을 만나봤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주도하는 복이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시는 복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복, 그것이 바로 르호봇의 복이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삭이 어떻게 했는지 보려고 합니다. 본문 23절, 24절 함께 봉독해 볼까요? 23절, 24절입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삭은 르호봇의 복을 받은 다음에 브엘세바로 올라갔습니다. 이곳은 여러분이 아는 대로 일찍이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만남이 있었던 장소 가운데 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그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과 이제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의 메시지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실제로 만나는 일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은 요즘 제가 주일마다 여러분에게 강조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사실이기도 한데요. 저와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러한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저 이론에 그치는 것이라면 그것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뭘 위해 그까진 믿음을 붙잡고 우리가 아등바등 살아야 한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절대자로 믿고 섬긴다고 하면 그 누군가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 반드시 어떤 역사들이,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만 끝까지 그 절대자를 믿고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이 체험적인 신앙도 필요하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단 이 대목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개념화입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왜 우리의 영적 감각이 무뎌지는 걸까요? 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성경이 보여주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주는 그러한 신앙의 역동성이 우리 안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실제 하나님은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이 그저 우리 안에서 우리의 생각 속에서 이 개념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와 기도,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없게 되니까 자꾸 하나님이 개념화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잖아요. 개념은 어디까지나 개념일 뿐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개념은 개념일 뿐 결코 실체는 아닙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스라엘에는 대부분 유대교 학교가 많고요. 이 기독교 학교는 오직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믿지 않기 때문이지요. 식당을 운영하는 한 유대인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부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 녀석이 아주 망나니였어요. 그러다 보니 만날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선생님을 넘어지게 만들고 장난질도 너무 심하게 해서 가는 유대교 학교마다 퇴학을 당했습니다. 때마다 부모가 사정사정 해봤지만 아들은 부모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마지막 유대인 학교에서도 이제 쫓겨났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보낼 학교가 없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 기독교 학교에 애가 교육을 받아야 하니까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당부하기를 너 이 학교에서도 쫓겨나면 갈 데가 없다. 여기서는 정말 정말 말썽 부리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부모는 교장 선생님을 찾아가서도 이런저런 아들의 사정을 말하면서 부족한 아들이지만 잘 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유대인 부부의 아들을 유심히 지켜보았는데요. 좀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망나니 아들이 너무 학교 생활을 잘하는 것이었어요. 얌전합니다. 규칙을 잘 지킵니다. 떠들지도 않습니다. 부모로부터 들었던 그 이야기들이 다 거짓말 같았습니다. 얼마 후에 교장 선생님이 그 아이의 부모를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학부모님, 아니 저렇게 성실하고 착한 애를 왜 다른 학교에서는 퇴학을 시켰을까요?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부모는 교장 선생님 말을 듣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몇 번이고 되물었죠. 정말 그런 것이냐? 그럴 때마다 교장 선생님은 아들을 계속해서 칭찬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오자 아들에게 물었죠. 얘야, 너 어떻게 그렇게 착실하게 학교 생활을 하게 됐니? 오늘 교장 선생님이 너를 엄청나게 칭찬하던데? 그러자 아들이 뭐라고 했는지 압니까? 이 아들이 숨을 죽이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빠, 엄마, 내가 학교에 가보니까요, 이 학교에는 모든 교실마다 벽에 똑같은 그림이 걸려 있더라고요. 그 그림은 어떤 남자가 십자가에 달려서 비참하게 죽은 그림이었어요. 이 학교는 말을 안 들으면 전부 그렇게 만드나 봐요. 그러니 내가 어떻게 딴짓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랬다는 거지요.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죠. 그저 훌륭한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 그저 옛날에 살았던 랍비 중에서 위대한 랍비 중에 한 사람. 그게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생각의 전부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알 수 없는 것이죠. 그저 먼 발치에서 예수님을 바라볼 뿐입니다. 그게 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개념으로 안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이러이러하리라고 나름대로 자기의 머릿속에 정리해 놓은 것을 그냥 하나님이라고 받아들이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그러니 도대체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개념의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에게는 더 이상 능력도 없고 기쁨도 없을 겁니다. 물론 하나님과의 만남도 없지요. 따라서 오늘 우리가 쫓아가야 할 하나님은 이 개념화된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이 성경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직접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찬양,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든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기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만남이 진정한 기독교입니다. 그것이 잃어버린 영적 감각을 회복한 살아있는 성도와 교회를 만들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체험적인 신앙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체험적인 신앙만 중요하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지금 당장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만 해도 다양한 신앙적인 성향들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다양한 걸 좋아하셔요. 그러나 이게 작건 크건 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며 사는 것만큼은 그러한 성향과 관계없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필요한 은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그와 같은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도 나오셨는데요. 오늘 이삭이 브엘세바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찾는 가운데 꼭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두 번째 메시지, 그것은 이삭이 지금 누리고 있는 그 복이 누구로부터 시작된 것인지 잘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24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24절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기서 찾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부어주셨던 그 복이 이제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만난 자리에서 명백하게 밝히는 중요한 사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삭의 자손들을 번성하게 하시겠다 약속합니다. 그런데 그 전제가 뭐냐는 것이죠. 나는 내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놀랍고 귀한 말씀이지요. 그야말로 부러워서 인정사정 없이 꽉 붙잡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다는 것입니까? 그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보여주시는 중요한 식입니다. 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 참 신비로운 관계지요. 그야말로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관계 아닙니까? 특별히 이 부모의 사랑은 결코 어떤 규칙이나 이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누리는 기쁨이라는 책을 쓴 스티브 브라운은 그 책에서 자신이 이 뉴욕을 방문했다가 올랜도에 있는 집으로 돌아올 때 아주 섬뜩한 경험을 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돌아오는데 폭우를 동반한 엄청난 천둥과 번개가 쏟아졌던 것입니다. 사실 이런 경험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번에도 라오스에서 비행기 추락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제가 그 전에 선교지 가다가 딱 그 비행기예요. 그런 비행기를 타고 한번 이게 기류를 잘못 만나서 뚝 떨어지는 경험을 해봤어요. 그게 한번 떨어지면 한 200~300m를 뚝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비행기 안에 있는 사람들은 완전히 아연실색합니다. 정말 멀미하는 분들은 그 순간에 그 멀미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무튼 그런 경험을 이 저자도 하게 된 것인데요. 당장 자기의 옆자리에 젊은 엄마가 앉아 있었고 그녀는 어린 아들을 이제 무릎에 이렇게 안고 있었다고 합니다. 스티븐은 몹시 무서웠지만 그래도 어른이잖아요. 애써 태연한 척 하느라 매우 힘이 들었답니다. 그런데 그 비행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일을 한 가지 발견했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 젊은 엄마가 안고 있었던 그 어린 아이였습니다. 아이는 승객들 모두가 무서워하는 당시의 그 상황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엄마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바빴다는 것입니다. 함께 장난을 치는가 하면 비행기가 난기류를 만나서 심하게 흔들릴 때에도 제보가 그렇게 재미있는지 막 깔깔깔깔깔 대며 웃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폭풍으로 기체가 가장 심하게 요동하던 그 시각에 이 아이는 엄마의 가슴에 안겨서 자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기서 이 스티브가 모든 독자들에게 도전합니다. 그것은 때로 우리가 똑바로 하는 데에만 너무 신경을 쓴 나머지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이 아니라는 점을 잊어버리고 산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숨쉬며 살고 있는 삶은 무슨 통계나 법칙으로 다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사람은 결코 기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스스로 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규칙이나 통계, 법칙 등을 통해서 자꾸 인생을 설명하려고 들 때가 적지 않습니다. 물론 이런 시도들이 다 잘못됐다, 그것은 아니지요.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결코 절대적은 아니다. 그런 것들을 절대시하다가 큰 실수를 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이 인생을 제대로 이해할 수도 없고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은 결코 결코 규칙이 아닙니다. 이번 주일에도 강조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 비행기 탔던 어린아이가 심한 폭풍우 속에서도 엄마의 품에 안겨 자기 위해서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필요했던 거 아닙니다. 전날에 자신이 했던 나쁜 짓들을 다 용서받아야만 그때부터 잘 수 있다. 그런 조건이 어디에 있습니까? 엄마에게 와서 엄마는 너무 아름다워요. 엄마는 너무 훌륭한 성품을 가졌어요. 그렇게 아부를 떨어야만 그때부터 엄마가 이 아이를 안고 재워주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저 엄마와 함께 있다가 졸리면 가슴에 기대어 자면 그만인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할 엄마도 없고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말할 다른 사람들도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부모와 자녀 사이에 형언할 수 없는 신비한 관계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사랑을 갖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부모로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아시죠? 그것은 내가 먼저 믿음을 붙잡고 나의 자녀손들을 위해서 낱낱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모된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언급되고 있는 아브라함, 그렇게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삭이 태어날 때 나이가 아브라함이 몇 살이었어요? 100살이었습니다. 그러니 아들인 이삭이 걱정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장담합니다. 걱정됐습니다. 틀림없이 그랬습니다. 제게도 유사한 경험이 있어요. 저희 큰 녀석 태어날 때쯤 뭘 생각했던 것도 아닌데 간호사가 이렇게 아이를 한번 보여주면서 잠깐 안게 해주니까 저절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딱 두 가지 기도했던 거 기억납니다. 첫 번째는 아시다시피 제가 어린 시절 아버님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게 됐어요.
적어도 이 녀석이 지 스스로 앞가림을 할 때까지는 제가 아버지로서 이 아이를 지켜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 아이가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그동안 뭐 목사의 아들이나 교회에 이렇게 중직을 가진 분들 자녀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좀 신앙생활이 잘못돼서 이렇게 뭐 이야기되는 경우들이 왕왕 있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딱 그 두 가지 기도가 뭐 의도했던 것도 아닌데 저절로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저런 걱정이 아마도 제 마음에 있었던 모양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심정이라고 다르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100세에 이삭이 태어난 걸 품에 안고 뭐 했겠습니까? 분명히 기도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맡기며 그의 인생길을 맡기며 기도했을 것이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이 오늘 이삭의 인생 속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나는 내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에 저는 저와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참고할 수 있는 기도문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 받으셨죠? 예, 들어올 때 나눠드린 기도문이 있어요. 자, 그 기도문을 우리 맥아더 장군이 쓴 기도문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마 여러분 집에도 가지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심방 가서 보니까 여러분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내게 이런 자녀를 주소서라는 기도인데요. 기도하는 심정으로 뭐 맥아더의 기도지만 이 시간은 내 기도다 생각하고 함께 기도하는데, 밑에서 그 마지막 그 기도 대목에 보면 아버지라는 대목이 나오는데 우리 여성들은 어머니라고 바꿔서 그렇게 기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볼까요? 내게 이런 자녀를 주소서. 약할 때에 자기를 돌아볼 줄 아는 여유와 두려울 때에 자신을 잃지 않는 담대함을 가지고 정직한 패배에 부끄러워하지 않고 태어나며 승리에 겸손하고 온유한 자녀를 주소서. 주님을 알고 자신을 아는 것이 지식의 기초임을 알게 하소서. 자기 자신에게 집착하지 말게 하시고 겸허한 마음을 갖게 하사 참된 지혜는 열린 마음에 있으며 참된 힘은 온유함에 있음을 명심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나 아버지는 어느 날 내 인생을 헛되이 살지 않았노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참으로 귀한 진정으로 이 어버이의 흔적이 담긴 기도문입니다. 이것은 샘플이니까요. 여러분 뭐 참고하셔도 좋고 또 여러분 나름대로 기도문을 작성하셔서 한번 가지고 다니면서 자녀들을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로 삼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아울러서 여기서 아주 가슴 훈훈한 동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은 장인 어른의 감동 결혼 연설이라는 제목의 동영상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건 아니고 미국의 한 결혼식장 장면인데 내용이 아주 훌륭해요. 여러분이 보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 자막이 아래는 영문이고 위에는 한글이니까 여러분 위쪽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Philip, I want to tell you a story. And like all good stories, it starts like this. Once upon a time, there was a father. And in case you can't figure that out, that's me. This father had a wonderful little boy. He was very happy. But then one day he found out that his wife was going to have another baby. So I prayed, Lord, if it's your will, give me a little girl. And he did. I was the first person to hold her in my arms. And I looked at her and I said, Lord, make her like her mother. And he did. She was loving and giving and so good and so kind. But then I realized I was getting left out. So I said, Lord, make her like me. And he did. She can drive a truck and a tractor. She can load hay and strip tobacco. Do you realize what you're getting? But at the same time, she was opinionated and emotional and hard-headed. So I said, Lord, that's enough of that. Make her like you. And he did. He gave her a desire to serve people. She loves people. She gave her life to being a nurse. She's brought people back from the dead. And she's held the hand of people who breathed their last breath. He gave her a heart for missions, and she's trekked all over the world, pushed canoes up swollen rivers and laid on the floor while bullets whizzed outside so she could tell people about Jesus. But still something was missing. So I said, Lord, make her happy. And she met you. You see that look on her face? I never saw that until she met you. And I'm grateful for that. Today I'm giving you the best thing I have to give. And I just wanted you to know before I do that how hard me and God's worked to get her ready for that.
So Philip, as I give her to you, I don't think you'll mind if I give you one little word of advice. Me and God's worked hard. Don't screw it up.
이게 잘 안 보이신 것 같아요. 어떤 장인이 사위가 될 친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옛날 옛날에 어느 남녀가 있었고 그 남녀에게 딸이 태어났다는 거죠. 그게 자기 얘기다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처음에는 이 아이가 딸이니까 자기 엄마를 닮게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응답을 주셔서 엄마의 장점들을 다 닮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 자기가 좀 소외가 되는 느낌이 들어서 다시 기도했대요. 하나님, 얘가 저도 좀 닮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아빠도 닮게 됐어요. 그래서 막 농장 일도 막 잘하고 막 힘을 쓰는 이런 딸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했대요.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을 좀 닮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또 응답을 해주셔가지고 이 딸이 믿음으로 잘 자라서 간호사가 돼가지고는 선교지에 가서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 과정에서 자녀를 만났다는 것이고, 아까 그러잖아요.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우리 딸이 지금 결혼식장에 들어와 있는 요 표정 가진 거 처음 봤대요. 결혼식 전에는 그런 표정을 본 적이 없을 만큼 가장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표정으로 아마 신랑을 보고 있었던 모양이죠. 예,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말하는 게 그겁니다. 내가 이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망치지 마라. 그렇게 하면서 이 딸을 넘겨주는 이제 그런 장인의 연설이었어요. 이광일 집사님 참고하셨다가 10월 26일 날 써먹든지 그렇게 하세요. 저는 딸이 없어서 못 써. 아, 여기 있네. <laughs> 예, 여기 있어서 다른 거 써먹으셔야 되겠네. 예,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요. 부모 마음이라는 것이 아마 그런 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부모가 되는 것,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가 되는 것, 또 그 자녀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부모가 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감당해야 할 믿음의 몫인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삭이 브엘세바에서 만난 하나님을 통해 누리고 있는 놀라운 은혜요 복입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몫이 되어야 합니다. 나아가서 우리의 자녀손들의 몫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이전보다 더 굳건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 개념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이 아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을 바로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는, 그래서 기도에 응답받는 우리 모든 사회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